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24년도 잠신중 2학년 영어 내신 대비를 맡게 된 김혜중 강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총 세 가지 영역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잠신중 내신 특징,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떻게 좀 특징을 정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각 영역별 특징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에 어떻게 대비하는지에 대해까지 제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잠신중 내신 특징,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사자성어를 가지고 왔는데 정번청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요 말뜻이 무슨 말이냐? 기본에 충실하라 라는 얘기거든요. 잠신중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최근 한 3개년치에 대한 내신 분석을 했었을 때 뭐 어려운 난이도의 어떤 뭐 외부 지문이 출제가 된다라기보다는 또 새로운 트렌드의 문제가 계속 나온다라기보다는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뭐 대화문, 뭐 본문, 그리고 문법, 그리고 추가 프린트 요 네 가지 영역에 근거를 해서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기본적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즉 한마디로 가장 기본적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꼼꼼하게 공부했는지가 잠신중 영어 시험에서 잘 볼 수 있는 꿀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역별 특징에 대해 가지고 왔는데 제일 첫 번째는 영영풀이입니다. 영영풀이는 최소 한 문제에서 최대한 세 문제까지 출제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기본적인 유형은 주어진 단어를 그리고 그와 매칭하는 영어를 우리가 가지고 와서 그러니까 매칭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문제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학교에서 주는 추가 프린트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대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내가 꼼꼼하게 암기하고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맞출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대신 이 문제는 조금 살짝 까다롭겠죠. 아까와 달리 뭐 매칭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문장에서 단어를 그리고 찾아가지고 그와 해당되지 않는 영어 보기를 오답 소거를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아까 전처럼 영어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그냥 암기 단순하게 따닥따닥 매칭하면 되는데 사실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하나씩 이 단어가 이 보기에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조금 까다로운 문제지만 충분하게 이제 학원에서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리뷰 테스트를 풀면서 연습을 하면 누구든지 맞출 수 있도록 제가 도와줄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어법인데 제가 오른쪽에 의미라고 적어놨어요. 보통 이제 어법 문제가 나온다고 했었을 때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틀린 거를 골라서 이제 정답을 매기는 문제가 출제되는데 여기 보면 문제를 보면 의미와 어법을 고려했을 때 라고 되어 있어요. 즉 어법성에 대한 판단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앞뒤 맥락을 해석을 통해서 의미까지 맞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더 까다로운 거는 모두 그러는 거죠. 내가 하나라도 잘못 알고 있거나 헷갈리게 알고 있으면 그죠, 정답을 고르는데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일단 제일 처음에 기본적으로 어법적으로 맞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줘야 되고, 두 번째는 어법성 판단을 한 다음에 해석을 통해서 아, 그러니까 내용이 맞구나, 내용이 어색하지 않구나를 판단을 하면서 정답을 골라줘야 됩니다. 세 번째 독해 문제인데 단순하게 내용 관련해서 맞냐 틀리냐 일치하냐 불일치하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에요. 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거거든요. 즉 이 문제는 지문에 나와 있지 않은 정보를 우리가 정답으로 골라줘야 돼요. 즉 무슨 말이냐, 본문에 대한 정확한 해석, 그리고 본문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얼마나 본문을 성실하게 공부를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뒤에 보면 같은 걸 또 가지고 왔는데 추론할 수 있는 거거든요. 즉 한마디로 본문에 나와 있지 않은 정보를 우리가 정답으로 골라줘야 되겠죠. 요 두 문제 같은 경우에 가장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본인의 생각이 들어가면 안 돼요. 내가 그 지문을 읽었었을 때 해석이 정확하게 안 되고 내용 파악이 안 돼서 아, 대충 요런 내용인 것 같은데 하면서 정답을 고르면 당연히 틀리게 출제가 되겠죠. 즉 한마디로 본문에 대해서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를 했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보기가 다 영어로 나오기 때문에 이 보기에 쓰인 영어 단어들이 그냥 갑자기 출제되는 게 아니라 본문에 있는 어휘들을 활용을 해서 출제를 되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단어 공부를 꼼꼼하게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서술형인데요. 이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한 6문제에서 7문제, 많게는 8문제까지 출제가 돼요. 대표적인 두 가지 유형에 대해 가지고 왔는데 보시면 이 제시어라고 나와 있어요. 그냥 통문장 암기 영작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제시어를 문법적 구조 하에 맞춰가지고 영작을 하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확인해야 되는 게 그러면 이 문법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해할 수 있는데 학교 추가 프린트 혹은 학교 각 과에 해당되는 핵심 문법에 기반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출제된 겁니다. 즉 한마디로 앞에 있었던 어법 문제와 이 서술형 문제에 대해서는 이 문법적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를, 그리고 그 알고 있는 거랑 실제 쓰는 건 다르거든요. 얼마나 연습을 해서 적용까지 해보면서 실제 이 시험 때 쓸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된 겁니다. 즉 한마디로 문법과 이 적용 연습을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대비를 해야 된단 말이죠. 학원에서는 어떻게 좀 대비를 하냐? 제일 첫 번째, 이제 매회 테스트를 봅니다. 학원에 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영풀이 그리고 보기가 다 영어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본문에 있는 단어들에 대한 시험을 보고, 두 번째는 잠신중 특성에 맞춰가지고 리뷰 테스트를 봅니다. 리뷰 테스트는 이 문법과 서술형에 대해 볼 건데, 이 문법은 다른 학교처럼 뭐 그냥 어법적으로 틀린 것만 고르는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법 플러스 아까 의미, 맥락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었죠. 이 의미까지 고려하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서술형 영작도 마찬가지로 통문장 암기 그냥 영작해가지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제시어를 기반으로 해서 문법적 근거 하에 영작을 하는 문제까지 다 제가 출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시험에서 미통과 시 혹은 공부가 안 됐다라고 판단이 되었었을 때는 학생별로 제가 1대1로 클리닝을 해가지고 다 그날 공부 못한 것들은 해결하고 갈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겁니다. 오른쪽에 보면 주말 무료 클리닝이라 되어 있는데 최대한 평일날 끝내는 게 우선적이에요. 혹은 주말에 수업되는 친구들은 주말 그날에 끝내는 게 우선적인데 간혹 이제 과제가 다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성실도이기 때문에 안 된 친구들은 이 주말까지 나와가지고 다 마무리를 하고 갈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마다 강점, 약점이 다 달라요. 뭐 어떤 친구들은 문법이, 혹시 어떤 친구들은 뭐 문법은 알겠는데 적용하는 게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렇게 다 다른 영역이 있기 때문에 이 주말에 나와서는 이 각자 학생들마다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클리닉, 즉 추가 공부까지 다 하고 갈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주에 안 된 거를 그 다음 주까지 미뤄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누적이 되면 할 게 더 많아지는 거죠. 그 주에 안 된 것들은 주말까지 다 클리닝을 하고 갈 수 있도록 지도를 할 겁니다. 세 번째, 이 파이널 모의고사인데요. 다른 학교 아닙니다. 잠신중 영어 시험과 같은 구성으로 출제를 할 거예요. 듣기라고 되어 있는데 대화문이라 보시면 돼요. 이 대화문 같은 경우에는 뭐 순서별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본문에서는 단순하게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추론할 수 있는 거, 답할 수 없는 거, 영영풀이, 단순하게 매칭하는 문제뿐만 아니라 주어진 문장에서 쓰이지 않은 영영풀이를 제거하는 거, 영작도 제시어를 기반으로 하는 요런 같은 구성으로 제가 출제를 할 겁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같은 배치, 작년과 재작년 시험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 구성을 같은 배치로 해서 아이들이 실제 시험 때는 이질감을 안 느끼는 거죠. 내가 이미 한 번 연습을 한 번, 두 번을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실제 시험 때는 한 세 번째 연습을 하는 거와 같이, 그러니까 세 번째 학원에서 보는 파이널 모의고사처럼 보는 게 느껴지게끔 하는 게 이 파이널 모의고사의 가장 중요한 관건입니다. 난이도도 같은 난이도로 출제를 할 거기 때문에 이 파이널 모의고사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이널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 학생들마다 틀리는 영역들이 다 다를 거예요. 즉 한마디로 약점이 다 다르다는 얘기죠. 그럼 그 약점을 또 보완을 해서 실제 시험 때는 보완된 약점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제가 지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수업 녹화본을 제공을 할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런 경우 있을 거예요. 내가 수업을 막상 다 필기를 했는데 막상 집에 가서 보려고 하니까 내 필기가 내가 못 알아보는 거죠. 또 중요한 거는 문법 설명 분명히 들었는데, 본문에 대해 설명 분명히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복습을 했었을 때. 그것을 방지하고자 매수업 문법과 본문에 대한 녹화를 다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집에서도 한 번 더 복습을 하면서 혹은 놓쳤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채울 수 있도록 녹화본을 제공을 하니까 요 네 가지 이 사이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잠신중 영어를 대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에 충실을 하는 겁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꼼꼼하게 공부를 하고, 또 중요한 건 약점을 선생님이랑 클리닝을 통해서 보완을 하고 가는지가 이 잠신중 영어에서, 영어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